안녕하십니까. 금지된 사랑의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명재법률팀장입니다.
아유, 저 또 어, 몇 분 전에 십구 화를 찍고 이제 이십 화를 찍고 있습니다. 저희가 화, 목에 두 개씩 찍기로 했지 않습니까?
네.
두 개?
네.
예, 그렇게 찍으면 될 것 같고, 저번 시간에는 어쨌든 판결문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갑자기 날아왔을 때 그거 해봤고, 이번 시간에는 어, 그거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?
음. 네. 네네.
여자 변호사, 여성 변호사와 꼭, 네, 비밀 상담을 꼭 필요로 하느냐.
비밀 상담. 네.
일단은 그런 글들이 많아요. 인터넷에 광고를 막 하시는 이제 그 사무실이 많지 않습니까?
그쵸.
보면 다 이제 여성 변호사 상담, 여성 변호사 상담 이렇게 써놔요.
음. 음.
근데 저희, 저는 여, 남자예요, 남자. <laughs> 맞잖아요.
네, 아, 네. 누가 봐도 남자죠.
저희 사무실, 예, 저희 사무실에 여성 변호사도 또 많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
또 근데 굳이 여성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싶다 하면은 저한테 오시면 이제 상담을 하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, 그게 다 저한테 들리죠.
네네. 네. 네네.
그러니까 여성 변호사를 꼭 찾을 필요가 없어요.
그쵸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굳이 꼭 여성 변호사가 필요한지.
그럼 민감한 상담을 하시려고 찾으시는 건 있으신데,
네, 네네. 그렇죠. 근데 굳이 저도 많은 이제 여성 그 분들과 상담을 해보는데 굳이 뭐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으세요.
음. 음, 네.
오히려 제가 좀 더 부끄러울 수도. 저 <laughs> 이제 좀 이제 면역이 됐는데 뭐 그냥, 그냥 말씀을 하세요.
네. 네.
아, 그래서 어, 예, 예, 예. 뭐 저야 잘 모르지만 뭐 그렇습니까?
<laughs>
물어보기도 하고.
정말 모르시는 거 맞으시죠?
아, 예. <laughs> 잘 몰라가지고.
<laughs> 네.
아, 그런 일이 있으셨어요. 굳이 여성 변호사를 꼭 찾아야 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, 근데 이제 마, 그 몇몇 그 의뢰인분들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음. 네네.
오히려 여성 변호사한테 가면은 더 이렇게 날 뭐라 그러더라.
음.
같은 여자들이 뭐 너가, 너가 꼬리친 거 아니야부터 시작해서 좀 이상하게 보더라는 거예요.
음, 그쵸. 음. 음.
그래서 남자 변호사를 찾고 싶었는데 다행히 그 사이트에 남자 변호사가 계셔가지고 왔다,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.
음. 네네. 네네.
그럴 때마다 저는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일단 상담을 해드리죠.
네. 네. 그쵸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여, 여성 변호사가 꼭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말씀 주시면은 이게 다 이렇게 연결을 해드리긴 하는데 그럴, 꼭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, 또, 또 그런 거 있어요.
네. 네.
남자 변호사가 또 은근히 또 좀 잘하는 게 있어요.
어떤 거죠?
좀 더 좀 꼼꼼하고, 오히려 여성 변호사들 글 쓰는 것보다는 남자 변호사 더 잘 써요.
네네.
제가 남자 변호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.
<laughs>
또, 아, 또 그런 건 있어요. 성범죄 같은 소송하게 되면 성범죄 형사소송은 오히려 여성 변호사를 내보내죠.
네네.
네, 그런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네.
그때 이제 남자 그 성범죄 피고인을 변호하는 변호사가 여자다, 여성 변호사다 이러면은 조금 재판부에서 어, 좀 다시 좀 이렇게 쳐다보기도 하더라고요.
네.
네, 그럴 때는 이제 좀 전략적으로 하는데 이런 상간남, 상간자 소송에 있어가지고는 뭐 그, 그렇게 필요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상담하실 때도 굳이 뭐 비밀을 뭐 제가 어디에 흘린 것도 아니고, 네, 그런 비밀 얘기를 듣고 제가 뭐 막 놀리는 것도 아니고 막 그렇, 그렇지 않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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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러니까 예.
혹시 부담스러우시면 저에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.
네. 아, 예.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그럼요. 여기 또 고 팀장이 계시지 않습니까? 고 팀장, 네, 예, 그렇죠.
네, 같이 동석해서 같이 들어드릴 수 있어요.
고 팀장님은 여자예요.
네네.
여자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네.
네, 잘 들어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이십 화는 이렇게 그냥 뭐 짧게 한번 끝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십, 이십일 화는 뭔가요, 우리?
어, 이십일 화. 음, 어떤 거를,
어떤 걸 해야 될까요? 예, 무궁무진합니다, 이게. 아, 다들 물어보시죠. 법원에 안 갈 수 없냐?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.
음, 맞죠. 어, 제일 많이 물어보시죠.
법원에 가기 싫다.
네.
어, 뭐 미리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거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러면은 이십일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